お元気ですか? 구독하기 한 번만 눌러주세요. 네, 안 취했다!
안 취했나?
안 취했다.
근데 술은 정신력이야, 진짜.
그치?
응.
그렇지.
진짜 그 장소에 술 먹을 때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 정신이 낫겠지.
아니, 그냥 취했다.
너무 많이 따랐노?
기훈아, 나 정말 괜찮아. <laughs> 기훈아, 누나 진짜 괜찮다.
알겠다.
베이야. 네.
이거 취했노?
케이야, 나 진짜 괜찮아?
누나 집 어딘지 기억하지?
진짜 괜찮크?
잠원동 57번지. 기억하지? 기억하네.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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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깬다.
뭐야? 나 부른 거 아니지?
나 지금 목이 지어져 있어.
아, 이 누나 별명 대가리일걸?
아, 왜?
별명 대가리야.
나 들었던 적 있는데?
왜?
아리가 백씨야, 백씨.
응.
덱시 뭔데?
성이 백.
알인데 성이 덱시야.
응.
그게 뭔 소리야?
백아리.
대가리가 커가지고
안 크다. 뭐라 그래.
와.
까루님! 까루 오빠
까루 형님 어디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백점 감사합니다.
형님, 100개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형님 혹시 밀크입니까?
거짓말. 거짓말, 정말 정말 거짓말.
혹시 밀크세요?
아유, 술 많이 드시나 오늘 밀크 안 오셨을 것 같은데?
아니, 까루 형이 이렇게 별풍선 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
어머, 100점이다! 예전에 우리 그거 같이 했잖아. 먹방데이 때.
진짜 옛날 꽃 나올 때인데?
그게 언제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기억도 안 나는데.
최대한 오래 안 드시네.
진짜 옛날인데.
감사합니다.
아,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뚜두두둥 뚜두두둥.
케이야, 전화 좀 받아. 형, 나 휴대폰 꺼져 있는데요?
박대리님이 없어요. 사랑해 박대리야 나봐요.
형, 저 휴대폰 꺼져 있어요.
<laughs>
당신은 나의 박대리.
과장님, 박대리가 없어요.
어? 저 기훈이거든요?
아까.
제가 보기엔 형님, 까루 형님이 형님한테 제가 보기에는 좀 미안하다 하려고 전화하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왜, 뭐 잘못했어?
잘못까지는 아니고, 뭐, 형이 동생한테 그럴 수 있지. 저한테 전화 오셨었거든요, 형님.
받아.
언제?
까루 형님이. 응?
언제?
아니, 까루형 전화해봐, 지금.
오후에. 저 근데 배터리 없어요, 형님.
전화. 나도 배터리, 난 폰 꺼졌다.
박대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인 잘 살아.
아.
악.
아, 술 드셨어요? 많지, 많지?
아니 오늘 그 몰려온 손님으로 나갔다던데. 세야 샬부 방송에 모비즈.
아, 정말?
형님, 근데 맥주
근처면은 여기 잠깐 오셔도 되는데.
저기, 여기 따라야 될 것 같은데, 형님.
어.
뭐야, 뭐 긁는 거야?
아, 나 간지러워가지고.
근데 까루 형 본명도 존나 개웃기다.
왜?
알아, 나. 분명.
필기야, 필기.
필기?
텍토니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1 더하기 1은 이불 쪽!
1 더하기 2는 기유이.
주둥아리. 오시면 안 된대. 뭘가루를 부르게.
아, 까루가 K한테만 미안하다고 못했다고 미안하대.
아, 형님 저 오늘 일어나자마자 그 기훈이랑 방송 때문에 그 나가야 돼가지고 제가 전화를 못 드려서 너무 죄송해요.
형님 근데 미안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니 형 취한 거, 취해서 전화하신 거 뭐 진짜 괜찮아요. 방송인데 이해하죠 당연히.
어? 씨발 여신인 줄 알았잖아 방금.
야!
아우, 존나 예쁘네. 대가리!
야! 뭐야? 겨공격, 겨공격?
와, 씨발 또 터치하네. 또 주물러 가려고 하네. 너 괜찮아?
캐물러.
겨드랑이 괜찮아?
야!
나 논가야, 논가.
저
눈가가 뭐야?
노년도 까마귀.
너네도 까마귀.
눈 까마귀.
졸라 소리 질러.
존나 소리 질러.
아 진짜?
응.
어, 알았다. 아, 알았다.
아, 미안.
필기 형 집이에요?
필기, 아.
왜 영적이에요? 겨드랑이 만졌는데? 처음 했어? 뭐 트리플 H네.
뭐라? 트리플 H네.
그게 뭐야?
몰라.
다운이?
한잔 할까? 어.
한잔 할까?
우리 노래 한곡 할까?
어.
다 같이?
어.
청바지에
<gasps>
왜?
청바지.
음.
맞춰서? 핫대! 그래, 그 뭐지? 조던 문 열 때까지 술 처먹다가 조던 산 다음에 집에 쳐가서 쳐자면 되겠다. 인정?
아니.
아, 그건 아니야? 인정?
아니 근데 오늘 우리 안주 존나 안 먹는다.
응.
진짜.
안주 개극혐, 살찌는 거 개극혐.
<laughs> 너 안 먹었는데 왜 존나 비만 인정?
나 다이어트.
<laughs> 개비만, 고도비만 인정?
I am 다이어트.
인정?
인정?
까름 부재중 전화가 세 통이 나왔는데?
살짝, 살짝 비만인가?
세통 인정?
어, 인정.
응.
집착 인정?
너 존나 시크 인정?
저 조단 신어요, 이제.
저도요.
나도 조단.
응.
그냥 씨발 스타일쟁인가 봐요.
우리 조단 하나도 없는 거 인정?
와, 지효 창희 형님 또 100개 감사합니다.
하나도. 나.
자, 아씨.
와, 철이.
네 형. 왜?
방송 중이야.
나도 방송 중이야!
그래, 알아. 너 혼자 왜 죽어?
네, 형님. 아니, 그게 아니고 저 휴대폰 꺼져 있었어요, 형님.
아, 그랬어?
네, 형님.
그래가지고 내가 애들이 도착이 하고 하길래 가고 이렇게 쏜 거야.
네. 아, 형님 어디세요?
아, 여기 선릉역이야?
아, 형, 일로 오실래요?
어? 맞네.
아예 아니야. 2대2 열심히 하는데.
네, 네, 형님, 알겠습니다.
오빠 안녕하세요.
오빠 안녕.
안녕, 안녕.
형, 누구랑 있어요?
야, 케이야, 준규야.
네, 형님.
너 지금 기훈이하고, 뭐, 아리 연습 중, 아리 연습 중, 아리하고,
오빠 까리 연습중님.
뭐라고?
까리 연습중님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 아리야?
네, 저 아리 연습중이에요.
아리 연습중이 아니고 아리잖아.
네, 근데 왜 <laughs> 실수하세요?
그래, 오랜만이다. 잘 지냈지?
예.
그래, 화이팅하고.
형, 누구랑 있어요?
나는 시청자하고 같이 있지.
여자요?
아니, 혼자 있다고.
꺼져!
왜 혼자 있어요? 그런데.
오빠 미워.
저도 까루 형님이랑 한번 뵈려고요.
여러분 너무했어. 그쵸?
너무 써.
너무했다.
그래, 아니, 연습 중이라고 너무했다. 근데 뭐, 형이 술을 많이 마셨으니까 그럴 수도 있지. 술.
그럴 수 있지.
근데 형님은 왜 형님이냐면 도저히 실수해도 됩니다. 예. 너무 큰 실수하면 안 되지만 그 정도는 뭐야.
그렇지.
아니, 근데 실수는.
너도 씨.
얘나 보라 한번.
아, 내 실수가 아니라 근데 그 사람 연습중이 더 유명하니까 그럴 수 있지.
뭐요?
그럼 왜 누나가 잘 나가지 왜 못 나가?
그러니까 난 원래 그럴 수 있지.
안 한 거지.
원래 그럴 수 있지.
종규가 매를 벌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 그 뭐야, 나는 이 누나가 원래 아리인 걸 알고 있었는데, 근데 누나 아리가 아프리카에 4명 있어.
알아.
알아.
리니지 BJ 아리 있고, 카트 BJ 아리 있나?
응.
뭐 하여튼 그렇고, 누나도 있고 아리 연습 중도 있고.
응. 응.
근데 누나 제일 예쁘다.
됐어, 그러면. 꽝꽝꽝.
아니 너 귀엽지? 응? 귀여워.
또 울라 그런다. 근데 내가 이 입장에서 존나 개 족같을 것 같아.
왜요?
그러니까 내가 아리를 몇 년 했는데 이간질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내가 방송을 열심히 안 했나 회의감이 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지. 나였어도 그랬을 것 같아. 왜냐면 내가 너무 아프리카 스타일로 못 맞췄나?
너
그런 느낌? 근데 우리는 알아. 아프리카 스타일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지, 어떻게 해야 방송을 해야 시청자가 많을지 아는데 굳이 왜?
어, 지랄이야!
이 바보야!
울잖아! 아니가 내 새끼가 울잖아.
내 새끼가 우는데. 킹강킹강 하는 나.
아니야, 또 금방 살릴게.
응.
제가
이 씨발 새끼 가만있어.
그냥 씨발 병으로 대가리를 깨버려 누나. 씨발 병으로 대가리 깨버려.
이 새끼 옛날에 그거 있다.
응?
대낮에.
와 대단하지 대가리 병 깨.
누나가 제일 예쁘다 그랬잖아. 아리 중에 누나가 제일 예쁘다고.
저 됐어요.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하기는 지랄을. <laughs>
철이님께 3,000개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역시 5만 평.
후회 없이.
아, 야, 옆구리 먹어.
부럽지, 부럽지, 부럽지.
아니?
아리 이빨 상이다.
나도 할 수 있는데?
뭐야, 꺼지기 있어?
해봐, 해봐.
누나가
남평이 오빠가 가만히 있지 않나?
나다.
누나, 저기 소주 잔 좀 줘.
응. 아, 예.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제가 드립니다. 여기 있습니다.
뭐하겠어.
모르겠어.
후회 없이 꿈을 꿔노란 말해요.
뭐야?
이거 왜 보고 있어?
어?
나다. 나 이러고 있는 거.
아니었어?
김기훈 씨발 새끼야.
왜요?
감정실을 때리지 마라.
예?
감정실을 때리지 말라고.
그냥 때린 거거든요. 술 취해서 힘 조절이 잘 안 되네요. 예. 아까 씨발 그 발등에 맞아서 똥 싼 거 생각나가지고. 예.
<laughs> 저 존나.
아, 족같네.
확인이 안 되고, 진짜 이거.
어떡해, 이거 지워?
뭐, 안 좋으셨다, 안 좋으셨다.
누나 내 팬티 봐. 누나도 보여줘.
아니야! 아! 아! 이 새끼 내 유튜브 그래. 아니야!
가와.
어떡해.
야! 맛있다, 이거.
취했나?
안 취했다.
파국이래.
몰라.
조용히 처음 보네.
뭔데? 뭐 보는데?
지와 그, 아, 조표정 세이클럽 시절인데.
뭐지? 뭐 개새끼야.
사이클럽.
투유님 말씀이 맞대. 깨는 좀 좁혀야 된대.
좁아야 된다고?
맞지?
조팡매야.
조표네.
근데 애기가 씨발로 놀러와.
아! 아! 이 새끼.
어디가?
아, 잠깐만.
어우, 어우, 씹새끼,
아니 근데 갔다 오면, 아니 그니까 저기 천국을 갔다 오게 하면은, 아니 냅둬요.
나 중앙에 좀 앉을게, 잠시만.
천국 갔다 오게, 벌써 왔어?
내 발등을 안고.
으아! 갔다 오면, 아!
아, 씨발.
준규야. 준규야, 일로.
할 수 있어. 아, 잠깐만.
아니.
아.
아, 할 수 있고 절로 가봐봐. 야. 으아.
아.
으아. 으아.
아, 씨. 엘보 존나 쓰네.
아, 씨발년이 뭐야?
아, 씨발 년이라고는 안 했어.
씨발년이 뭐야?
아, 아니, 미안.
아, 너무하잖아.
안 그랬다고, 그랬나?
<laughs> 어, 내 들었어.
나 씨발년이라고 했나? 미안.
어, 그랬어?
너도 씨발 놈이라고 한번 해, 그러면.
개 씨발 새끼야.
왜?
<laughs> 그랬네.
아, 미안해.
<laughs> 여러분 들었죠?
아, 잠깐만. 아, 존나 아파. 아!
어.
찡겨!
찡. 아!
아, 존나 펴고 싶어.
여러분.
아, 씨발.
뭘 들고 있는 거야?
와, 씨발, 파송송 계란 탁이야, 개 같은 거. 아, 탁 떨었다.
상당히 오빠 불러.
이 뭔데?
너 똥 싸는 거 아니지?
질 맞나봐.
아, 아니야? 형이야.
근데 내가 방송 안 할 때도 가끔 때려.
아, 그러나.
가끔 때려.
못 갔노? 좀 옆으로 가라.
응.
왜 이렇게 좁노?
무기 들고 있지 마라, 남자답지 않게. 존나 실화손이네.
뭐 어떡할 거예요?
어, 하지 마라.
대가리 때려. 응? 존나 카바치네, 진짜.
내 새끼인데?
캐맘이냐?
응.
나도 해줘.
투투 언니가 괜찮대?
괜찮대. 자빠지 말고.
누나 괜찮아.
꼬란 괜찮아?
질투 나지?
어? 그래?
해솔이 괜찮니?
몰라. 그래.
질투 안 나? 응.
야, 막내야! 술 한잔 말아봐라.
왜?
막내야, 이게 뭐고, 이게.
아, 나 없어.
이게 뭐고?
아니, 니 내한테 욕할라 하다가
뭐고, 이게.
아.
없다!
막내야!
이 새끼가 얼굴만 존나 할아버지면 되고.
오늘
아.
오늘 틀딱 존나 많네.
틀딱. 틀딱.
죄송합니다.
틀딱 뭔지 알아?
틀리 딱딱.
뭔데 나 몰라.
맞아, 틀딱.
응.
말할 때 영감이랑 틀니가 딱딱거리는 거 틀딱.
아.
응.
존나 씨 버디버디 시절 사람들 많네. 왜요?
모르겠어서 그러지.
아니, 버디버디라고 했어요.
너 버디버디 아이디 뭐야?
K무맨.
너는.
나?
어.
난 되게 순수 선비.
선비 뭔데?
어?
선비야? 너 버디버디 아이디 뭔데?
인형놀이방.
인형 놀이방? 너는?
기억 안 나.
거짓말 치고 있네. 오그라들어서 얘기 못할 거야.
광어 횟집.
아니야, 기억 안 나.
아리님 매력 터짐.
아.
이런 채팅을 읽으라고.
그래.
아, 이건 다 그거 하지.
일랑님 감사합니다.
나 애기 너무 착해. 사랑해. 중구야. 나.
오늘 저 아리 누나랑 2세 가질게요.
또 했어. 어?
아, 니 캣박이 몰랐다.
아, 걔 누나도 나한테 있으니까 나도 해야 되나?
뭐가 진다고요?
아니, 나 진짜 너무 착한 거. 쫄지 마라.
어? 오늘 뽑았는데 나는 뭐 틀어봅니까?
아, 진짜 K가 너무 착한 거야.
놀랬지. 깜놀했지.
나 진짜 몰랐어. 나 K가 진짜 존나 싸가지 없는 새끼인 줄 알았어. 내 손, 내 손. 나 진짜, 진짜 싸가지 없는 새끼인 줄 알았어.
싸가지 없지. 왜? 잘 봤네요. 좁혀 안 그래도 되겠다. 논다라고 씨.
아, 존나 착하다고, 병신아.
병신?
나 그거 먹으라고?
개병신. 너도 착하고. 다 착해. 아, 너 너무 착해. 이 새끼 다 존나 착해.
응.
저 안 섰어요. 앉아있잖아요.
어, 너무 귀여워. 너무 착하고.
자꾸 심장 폭행하지 마요.
그래?
남녀 평등이 요즘 우리 사회잖아. 빼라. 다음 기회에.
사랑해.
동해물과 백두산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괜찮아요.
마 먹어 씨.
누구세요? 누구세요? 왜 여기서만 그래?
어?
<laughs> 왜 여기서만 상남자?
<laughs>
쟤야, 왜 여기서만 상남자?
상남자?
응.
사나이?
욕했다. 바로 뺐지.
와사비?
아니, 그냥 과자.
총알 떨어지네.
방종각이 없음대.
뭘 보래? 술 먹자.
너를 사랑해.
야, 니 거, 아리 거,
응, 안 봐.
미미미.
이건 내 거.
짠! 쿵! 쿵쿵쿵. 재밌다?
근데 니네 안 피곤하냐? 안 피곤한데 그냥 먹는 거죠.
피곤해. 방종하자.
뭐야, 씨.
어?
또 공격을 하네.
이게 왜 사타구니에서 나오는데?
끼고삼이야? 더러워 버려.
대행으로 가끔 마이크 쓰고 그래. 작으니까.
왜?
키가 작구나.
어머, 어떡해. 이거 버려야 되잖아. 아, 방송각 가래. 이따 보재.
내일 보자.
아, 이거 지호 방송이잖아.
자, 시청자분들 오늘 방송 굉장히 고생 많으셨고 오늘 기훈이 덕분에 이렇게 4명이서 모여서 방송을 같이 하게 돼서 기훈이한테 너무 고맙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예, 그리고 3월 초쯤 낮방송 때 조언 사러 가는 방송 하겠습니다.
응. 와!
4명이서
아, 개 아까워. 개 아까워.
아!
아.
오늘 볼링에서 졌는 내기빵 조선 사는 방송 3월 달에 하겠습니다.
예.
왜냐면 끝나가기 때문에.
초에 할게요, 초에. 기다리시면, 예.
오늘 방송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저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K.
아리.
기훈이.
철이요, 굿바이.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기훈아트 철이님.
와, 철이 우리 오만평 굿바이 고맙습니다.
기운아트 철이래. <laughs> 기운아트 철이래. 만평이 오빠, 끝까지.
만평이 형 잘가. 만평이 형 내 방도 와야 돼. 알겠지?
만평이 오빠 안녕.
제 방은 안 와도 돼요. 안녕. 기훈이 방송 가주세요. 기훈이 별풍선 못 받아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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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
77 부대 안녕.
아, 여기구나.
충성.
1번 카메라 여기야?
조용히 해.
여기입니다.
아, 왜 치달이 보여?
감사합니다.
<laughs>